자, 낙하산 떨어 발, 낙하산 땅바닥에 닿은 시점부터 시작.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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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하나 달고먹어 아, 대차가 다 봐. 아, 한글은 위대하다. 아자리 어디 갔지? 꽃인 김, 어, 꽁! ハッハッハッハッハッハッハーハッハーハッッハッッハッッッッハハッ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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ハ 콘 아이니트콘 오케이 아어노 프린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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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 프린스 어 파이브 스타 벌룬 어 땡큐 어아 햄버거 파이브 버거 어이 파이브 버거 이 It. Okay, thank you. sorry Okay, thank you. Okay. Oh, okay. uh, hi, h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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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h, fun Sun, Oh, get up. Oh, uh, Obi. Uh, oh. Thank, thank you. 설, 하트라인야 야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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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 E, S E, S E, S E. 오케이, S E, S E, S E. Go, 파크로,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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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t h 스타볼룬, 어, 어레드 언더, 오, 패티, 두 패티. ソース、おおエナメ、エナメ、エナメ、エナメ、エナメ。お、ソース、お、え、ベストブル、え、チーズ、え、ピクル、おにおん、おにおす。おにおす 와구와구 다네거야 미니언의 신을더 주세요 아 오케이 오케이 사랑해연 해죽대연 오 마이 킹. 세컨드 플로우 세컨드 플로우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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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이안오 나이스 자워 다블룬 땡큐 해소? 어, 사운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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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s 어, 에스 it's done, it's done. People, people. Come on, come o Ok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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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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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h, Anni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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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nnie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h, on, come on, come on, come on Nice, nice All oh, delicious Okay No, no No? no. no. Oh. S E, S E

バイソン。 ノーポエクスノーポエクスミトンキューサポート、テンキュー。

カー wanna... しよう足しよう。オーケーオーケーオー OK オー OK ちょっとスターボールっとちょっとちょっとちょっとちょっとちょっとちょっとちょっとあっ、おけ <laughs>。 The box. Oh no. oh no. I wanna A W A. Need. Oh. Um, kill, kill, kill. We are need. We need kill. Okay. Go. Okay. We need enemy. We need people. 요. 노. 오케이 앤 고. 어. 해설. 유던 인들이 아, 유던 하이퍼 컷. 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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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 오케이. 오케이. 꽁. 뽀뽀뽀. 어, 뽀뽀뽀 Miss high, Miss high. Hello. 와구와구 다네거얌 미니언 애쉬님 더 주세요 땡큐 땡큐? 와땡손잡이예요오손잡이예요와 땡큐 스타벌룸? 얠? 아 스타벌룸 리액션 베리 베리 오 리액션 베리 라이템 오 베리 젤 와구와구 다네거얌 동상내 미니언 님더 주세요 땡큐~~ 노 n k you. No. no enemy. No enemy. 와구와구 다내거야 헬하트 패스님 더 주세요. Mm. Thank you. <laughs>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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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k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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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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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kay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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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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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 n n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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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너무 힘들다. 어 땀나, 땀나. 어 더워, 더워, 아니, 더워, 더워. 더워.